문장대 정상 솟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기암괴석 옆으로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속리산 국립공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장료 1인당 5,000원, 주차요금 5,000원입니다. 속리산 법주사 문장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문장대 올라가는 길목에 있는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열심히 걷고 있는 와이프. 천년의 쉼터 새심정. 문장대 올라가는 길 3.3km 지점에 있는 새심정입니다. 천년의 쉼터. 왕이 다녀간 복천암. 공민왕과 세조임금은 복천암에 다녀갔습니다. 바위 위에 살아있는 소나무. 수백 년은 된 것 같습니다. 문장대 정상 1.5km 남겨놓고 계속 올라갑니다. 계단, 계단, 돌계단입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고비입니다. 여기가 국립공원 속리산 문장대 거점근무소까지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정상까지 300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국립공원 속리산 정상 문장대에 와 있습니다. 문장대는 1054m입니다. 속리산을 대표하는 자연경관 중 하나로 산 정상에 바위로 석대를 쌓아놓은 듯한 형상을 하고 있는 봉우리, 운장대라고 부릅니다. 조선 7대 임금인 세조가 속리산에 행차했을 때 이곳에서 신하들과 강론하고 시를 읊었다고 하여 문장대라고 바뀌었습니다. 바위로 된 석대를 보십시오. 장관입니다. 기암괴석으로 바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 문장대. 문장대는 경상북도와 북도 상주시와 충청북도 보은군이 만나는 경계입니다. 문장대 옆 기암괴석 솟대 정상으로 올라가는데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올라가 보실까요? 올라가시기 전에 주변 경관을 보십시오. 아름답습니다. 금수강산입니다. 금수강산. 아름다운 우리나라 금수강산 너무 멋집니다. 문장대 옆에 있는 솟대바위, 솟대바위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카메라에 담기에는 한계가 있네요. 속리산 국립공원 문장대 솟대 봉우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정상에 와 있습니다. 정상 솟대바위입니다. 솟대바위에서 바라본 전경 보십시오.
너무 멋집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기가 TV 동영상.
국립공원 속리산 정상 문장대 등산 완료. 1000m 높이에서 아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강합니다. 몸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무서워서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습니다.
무서워. 여기도 무서워.
<laughs> 문장대 정상 옆에 있는 솟대바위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1층, 2층, 3층, 4층 높이입니다. 벌벌 떨립니다. 오금이 저립니다. 마지막 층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문장대 정상 등극 클리어! 속리산 경업대입니다. 이곳은 조선 인조 때 임경업 장군이 독보대사를 모시고 심신단련한 곳이라는 전설의 이름을 따서 경업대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속리산이 또 다른 봉우리 천왕봉입니다. 주변 바위 산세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바위산입니다. 누가 노송은 푸르다 하였나. 수천 년 수백 년 바위 틈 사이에 살아 숨쉬는 노송. 아찌의 일상여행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